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이번 시간 매물 강원도 횡성 둔내입니다. 시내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 내 이 차선변 삼거리에 접하고 있는 아담한 토지입니다. 접근성도 좋고 가격적으로도 부담이 적고요. 기본적인 비닐하우스 시설, 컨테이너 농막 시설, 그리고 앞쪽으로는 맑은 개울이 흐르고 있는 토지 매매 물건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의 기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둔내면 마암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백이십육 평의 목장용지 한 필지, 팔십육 평의 답이 한 필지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몇 해 전부터 옆에 접하고 있는 도유지 지목이 밭으로 되어 있는데 점용 허가를 받아서 현재 함께 사용을 해서 실제 사용하고 있는 총 면적은 약 사백여 평, 매매하는 토지는 이백십이 평입니다. 네, 오늘 토지는 보니까 지적상 간략히 재봤어요. 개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의 길이가 백 미터입니다. 백 미터 내에는 저 아래쪽에 비닐하우스, 지금 하얀 차량 가운데 지금 서 있는데요. 앞쪽에 컨테이너가 있고 입구 쪽 삼거리에 길게 되어진 비닐하우스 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고요. 매년 농사를 지어왔던 땅입니다. 그래서 넓은 폭, 길고 예, 좁게 되어 있는데 어, 가로폭이 이십 미터 정도, 길이가 백 미터 가까이 되는 길게 되어진 땅입니다. 하천부지가 접하고 있고 도로부지가 있고 도유지, 바람필지를 점유해서 사용을 해서 넓게 사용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경사도 없는 평지로 되어 있고요. 아, 내부 토지 내에 있는 시설 일체 포함을 해서 매매하는 가격 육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비가 오고 어둠이 깔려가는 저녁 여섯 시를 좀 넘기고 있는데요. 예, 토지 전체 천천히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사 전에 전화 주시면 지번 공개 받아보시고 지적도라든지 위치, 현황 살펴보시고 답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게 되면 에이티브이 서바이벌 둔내 레포츠 하는 곳이 저 야산 기슭 아래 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 길 따라서 한 사, 오 분 정도만 가시면 둔내 시내 건영아파트 문화마을로 가실 수 있는 잘 닦여진 도로입니다. 중간에 다리가 있고 하천이 흐르고 있죠. 그리고 요 이쪽 이 차선 길 고개를 넘어가시면 바로 청일 갑천 경계고요. 둔내면 마암리가 끝나는 그런 지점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육 번 국도 일 분이 채 걸리지 않는 거리입니다.
네, 지금 토지 앞쪽으로 이제 하천, 구거, 지적상 구거네요. 구거가 자리하고 있는데 하천 폭이 대략 봐서는 한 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하천 부지를 일부 또 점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마르지 않는 물입니다. 물이 졸졸졸 이렇게 흘러가는 정겨운 그런 모습이 지금 화면에 담기고 있습니다. 자, 하우스가 적지 않습니다. 큰 하우스고 아래쪽에 작은 하우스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올해는 방울토마토 농사를 아주 실하게 잘 짓고 있습니다. 요 시설 모두 포함인데 대략 봐서는 백 평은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한 칠십, 팔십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를 해봅니다. 비닐하우스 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노지 농사인데 옥수수 일부를 심었고 고추 농사도 잘 됐습니다. 병충해 들지 않고 지금 잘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고추 줄을 맞춰 가지고 잘 심어져 있고요. 토마토를 올해는 많이 농가들이 많이 지금 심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지금 화천 토마토 축제가 팔월 일일부터 개최가 되고 이곳 둔내 고냉지 토마토 축제는 팔월, 팔월 십일인가요? 아마 그쯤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아, 여기 전봇대가 두 개 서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무궁화 꽃인데 <laughs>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자, 이 차선. 나 토지 중간인데 지금 컨테이너 시설 되어 있죠. 이 컨테이너 시설 중간에 되어 있고요. 자, 요 아래쪽으로도 비닐하우스가 한 동 있어요. 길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예, 여기는 아까 위쪽보다는 하우스가 약간 작습니다. 예, 비닐하우스 시설에서 여기도 토마토 농사 아주 잘 짓고 있고요. 야외 화장실이 하나 또 예, 하천가 쪽으로 되어 있고, 예, 바로 앞쪽 이제 백 미터는 거의 하천과 접하고 있습니다. 자, 뚝으로 해서 개복숭아도 심어 놓으셨고요. 여기 산모루도 심고 대추나무도 예, 심어져 있습니다.
네, 다시 이 차선 위쪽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길게 쓰는데 저 밑에도 일부 노지농사를 지금 짓고 있네요. 보니까 전봇대가 거의 세 개 반이에요. 상당히 깁니다. 에, 일부는 지금 가드레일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예, 이쪽으로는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지금 오늘 물건 보시게 되면 좁고 길게 되어 있는 땅이긴 하지만은 지정 면적보다도 두 배 가까이 넓게 쓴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선과 접하고 있는 삼거리입니다. 교통 접근성 탁월합니다. 둔내 시내까지 사, 오 분, 사, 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위치고요. 자, 매입하시면 비닐하우스 농사 지으실 수 있고 주말 농장 하실 수 있고요. 소형 창고 용지 가능하시고 건축도 가능한 관리지역 땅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우스에 있는 비닐하우스에 있는 지금 비둘기가 안에 들어와 있다가 <laughs> 어떻게 좀 뚫고서 지금 나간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둔내면 마암리 이 차선 지방도변 삼거리에 길게 자리 잡고 있는 보전관리지역의 토지 두 필지 이백십이 평과 토지 안에 있는 부대시설 일체 포함을 해서 자, 육천만 원입니다. 육천만 원에 귀촌의 꿈을 이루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실사용 면적 사백여 평, 창고용지, 전원주택용지, 비닐하우스, 농사용지, 노지농사 다 가능한 그런 땅으로도 예, 가능하시고요. 소형 창고용지로도 예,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예, 추천드릴 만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강원도 횡성군 둔내 케이티엑스 역사 인근에 자리하고 있는 둔내역 부동산입니다. 공삼삼 삼사삼 구육육 번 둔내역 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사전에 지번 공개, 편안하게 현장 답사, 계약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분이 매입하셔서 옥토로 잘 가꾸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